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기억력을 팔십 퍼센트 이상 높이고 뼈를 재생하며 좋은 시력을 얻는 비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정기적인 신체 활동과 관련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이요법이 우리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이러한 조화가 지속되고 지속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실제로 나이와 함께 시력, 뇌활동, 기억력 또는 뼈 건강과 같은 특정 기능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 시간의 영향을 예방하거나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습관을 유지하거나 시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이요법은 건강을 유지하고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황금률을 깨면 궁극적으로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다른 음식보다 많은 음식은 신체를 현저하게 증진시키고 향상시킵니다. 우리가 각자에게 유익한 모든 속성과 요소를 결합하면, 특히 나이가 신체의 특정 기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우리는 건강에 많은 이익을 얻습니다. 따라서 기억력을 높이거나 뼈를 재생시키거나 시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섭취하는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토마토, 비타민씨 및 디, 베타카로틴 및 리코펜의 존재로 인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토마토는 유리기, 세포의 조기 노화 및 뇌관에 영향을 주는 화합물뼈, 두뇌 및 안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질병. 헤이즐너츠.
헤이즐넛, 비타민 B, E, 마그네슘 및 식물성 지질의 공급원이며 또한 자유라디칼에 맞서 싸울 항산화력으로 유명하며 노화로 인한 심혈관 질환 및 기타 질병을 예방합니다. 사과. 풍부한 섬유질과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인 사과는 또한 혈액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펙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비타민 A를 포함한 다양한 영양소의 원천이며 신진 대사를 촉진하고 시력을 개선하며 소화 장애를 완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사탕무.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여 혈액세포를 재생하는 것을 포함하여 신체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며 부협토는 또한 백내장을 포함한 시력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혈류를 개선하고 뇌 기능을 촉진시킵니다. 전체 곡물. 혈압과 심장, 전 곡물, 섬유소, 마그네슘, 비타민 B, 철분, 구리, 아연 및 중요한 산화 방지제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제품은 피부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 세포를 줄이고 기억과 시력을 향상시킵니다. 다크 초콜릿. 초콜릿에 존재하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놀, 플래버놀즈, 은, 코코아가 인지, 능력, 주의력 및 정보 처리 속도를 자극하고 향상시키지만 특히 기억 능력을 향상시킨다. 감소했다. 심황. 강력한 산화 방지제, 심황은 자유라디칼로 인한 세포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세포 기능의 조절에 자극제로 유기체의 항염증제 역할을 합니다.
로즈마리. Rosmarinic acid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로즈마리는 노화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뇌와 기억의 기능을 자극합니다. 계란. 루틴과 제아잔틴, 카로티노이드 계통의 두 가지 항산화제, 과 칼슘이 풍부한 계란은 뼈를 재돌과하면서 노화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또한 비타민 B를 함유하고 있어 인지 기능과 기억에 직접 작용합니다. 변호사. 자유라디칼로부터 다양한 조직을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진 비타민 E로 구성된 아보카도에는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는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심혈관계, 안구 및 대뇌 건강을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단포화 지방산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고추 스쿼시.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베타크립톡산틴, 항산화 비타민 A의 전구체, 페퍼 스쿼시는 산화 스트레스와 자유라디칼을 제한하며 우리 세포의 노화와 장기적인 인지 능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카로틴은 또한 면역체계 및 시력의 특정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녹차. 녹차에서 발견되는 산화 방지제는 뇌의 지질 변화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집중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양파.
칼륨과 비타민 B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진 양파는 신경 중동, 기억력, 시력의 재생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며 자유라디칼에 대한 진정한 보루입니다. 물고기. 뇌의 적절한 기능에 필수적인 오메가 삼을 함유하고 있는 이 물고기는 또한 미네랄과 미량원소가 신경계에 유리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랜베리. 크랜베리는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직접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운동과 인지, 적 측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노화 관련 장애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부 식품, 향신료 또는 재료는 어떤 경우 질병 또는 알레르기에 대해 권장되거나 반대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들은 또한 임신 또는 모유 수유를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경우에는 항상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시키는데 탁월합니다. 사탕무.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여 혈액세포를 재생하는 것을 포함하여 신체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며 부협토는 또한 백내장을 포함한 시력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베타카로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혈류를 개선하고 뇌 기능을 촉진시킵니다. 전체 곡물.
혈압과 심장, 전곡물, 섬유소, 마그네슘, 비타민 B, 철분, 구리, 아연 및 중요한 산화 방지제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제품은 피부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 세포를 줄이고 기억과 시력을 향상시킵니다. 다크 초콜릿. 초콜릿에 존재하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놀, 플래버놀즈, 은, 코코아가 인지, 능력, 주의력 및 정보 처리 속도를 자극하고 향상시키지만 특히 기억 능력을 향상시킨다. 감소했다. 심황. 강력한 산화 방지제, 심황은 자유라디칼 없습니다. 고추 스쿼시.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베타크립톡산틴, 항산화 비타민 A의 전구체, 페퍼 스쿼시는 산화 스트레스와 자유라디칼을 제한하며 우리 세포의 노화와 장기적인 인지 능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카로틴은 또한 면역체계 및 시력의 특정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녹차. 녹차에서 발견되는 산화 방지제는 뇌 지질 변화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집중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양파. 칼륨과 비타민 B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진 양파는 신경 중동, 기억력, 시력의 재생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며 자유라디칼에 대한 진정한 보루입니다. 물고기.
뇌의 적절한 기능에 필수적인 오메가 삼을 함유하고 있는 이 물고기는 또 우리는 건강에 많은 이익을 얻습니다. 따라서 기억력을 높이거나 뼈를 재생시키거나 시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섭취하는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토마토, 비타민C 및 B, 베타카로틴 및 리코펜의 존재로 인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토마토는 유리기, 세포의 조기 노화 및 뇌관에 영향을 주는 화합물뼈, 두뇌 및 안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질병. 헤이즐너트. 헤이즐넛, 비타민 B, E, 마그네슘 및 식물성 지질의 공급원이며 또한 자유라디칼에 맞서 싸울 항산화력으로 유명하며 노화로 인한 심혈관 질환 및 기타 질병을 예방합니다. 사과. 풍부한 섬유질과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인 사과는 또한 혈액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펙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비타민 A를 포함한 다양한 영양소의 원천이며 신진 대사를 촉진하고 시력을 개선하며 소화 장애를 완화로 인한 세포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세포 기능의 조절에 자극제로 유기체 항염증제 역할을 합니다. 로즈마리. Rosmarinic acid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로즈마리는 노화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뇌와 기억의 기능을 자극합니다. 계란.
루틴과 제아잔틴, 카로티노이드 계통의 두 가지 항산화제, 과 칼슘이 풍부한 계란은 뼈를 재돌과하면서 노화로부터 눈을 보호합니다. 또한 비타민 B를 함유하고 있어 인지 기능과 기억에 직접 작용합니다. 변호사. 자유라디칼로부터 다양한 조직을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진 비타민 E로 구성된 아보카도에는 면역체계를 강화시키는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심혈관계, 안구 및 대뇌 건강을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단포화 지방산은 말할 것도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기억력을 팔십 퍼센트 이상 높이고 뼈를 재생하며 좋은 시력을 얻는 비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정기적인 신체 활동과 관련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이요법이 우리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이러한 조화가 지속되고 지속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실제로 나이와 함께 시력, 뇌활동, 기억력 또는 뼈 건강과 같은 특정 기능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 시간의 영향을 예방하거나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습관을 유지하거나 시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이요법은 건강을 유지하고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황금률을 깨면 궁극적으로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다른 음식보다 많은 음식은 신체를 현저하게 증진시키고 향상시킵니다. 우리가 각자에게 유익한 모든 속성과 요소를 결합하면, 특히 나이가 신체의 특정 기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